랄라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영어 일기 설명 파일 세 가지 세트로 올라가죠. 읽기 파일 그리고 반복 학습까지. 네, 설명 들으시고 읽기는 30 내지 50번 읽고요. 반복 학습 보시면 줄줄줄 나올 겁니다. Ghost Prank 3탄이에요. 네, 1탄, 2탄 끝났고요. Ghost, ghost는 귀신의죠. 귀신. Apostrophe s가 귀신의, 소유격이죠. 소유격. 그래서 귀신의 장난. Prank는 좀 심한 장난 아니고 작은 장난이나 놀리는 장난. 그래서 귀신의 장난 이렇게 되죠. After a few months. A few가 조금의예요. 그러니까 some하고 같아요. 조금의. 두서너 개를 얘기해요. After 뭐뭐 후에, 뒤에 거 후에, 몇 달 후에 이렇게 되죠. 조금의 달, 몇몇의 달 후에니까 몇 달 후에 이렇게 되죠. A few가 조금의 이래서 단수는 아니에요. 그래서 month에 s를 붙여서 months인데 mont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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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ths 이렇게 발음되죠. 그래서 a few months 이렇게 돼요. 몇 달 후에 the same thing, 똑같은 일이 발생했습니다. 또다시 발생했습니다. Again, 다시 또다시 the same thing, 똑같은 것이 발생했다. Thing은 일, 것, 물건 뭐 다 되죠. Happen 하면은 발생하다, 일어나다. 뿌 발음이 나죠. Happen보다 happen, happened, happened, happened 이렇게 되고요. After가 뭐뭐 후에인데요. 뭐뭐 후에는 after가 있고 later가 있어요. 그러니까 몇 달 후에 그러면은 석 달 후에 그러면은 3 months later 이렇게 쓰고요. Later는 after는 after 3 months 이렇게 쓰죠. After 3 months. 그래서 after는 뒤에 명사 오기 때문에 명사 앞에 있다 해서 전치사가 되고요. Later는 3 months later 이런 식으로 후치사 식으로 씁니다. 석 달 후에. 그러니까 later가 더 편하죠. 석 달 후에. 한국말하고 순서가 똑같죠. 네, 그래서 after는 뒤에 거 후에가 되는데 later는 앞에 거 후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뜻은 똑같아요. 그래서 뜻은 똑같고 쓰임새만 앞뒤 이렇게 바뀌는데 또 어떻게 쓰임새가 바뀌냐면 현재를 기준으로 한 몇 달 후에는 later를 쓰고요. After는 옛날 얘기하다가 과거를 기준으로 한 몇 달 후에죠. 이거 지금 옛날 얘기했었죠. 옛날에 이렇게 귀신 장난이 있었다라는 거, 불이 켜지고 막 이런 거. 옛날 사건을 얘기하다가 이제 happened 과거잖아요. 과거를 기준으로 해서 그 다음 몇 달 후에 할 때는 after를 쓰죠. 근데 지금 뭐 현재 얘기한단 말이에요. 지금 얘기하다가 2달 후에 우리 만날까? 그럴 때는 later가 되는 거죠. Later에서 later로 약화되는 거죠. 네, 그래서 after랑 later는 쓰임새가 좀 다르고 after는 과거 기준, later는 현재 기준으로 얘기할 때 later가 된다. 뜻은 뭐뭐 후에 둘 다 똑같다 가 되는 거예요. 똑같은 일이 또 있었습니다. 이 말이죠. I was also alone. I가 주어죠. 나는 또한 나는 그때도 혼자였다 이 말이죠. 홀로 있었습니다. Alone, 혼자서 이렇게 되죠. In my house, 나의 집 안에서 혼자 있었다. Late at night, 늦게, 밤에, 밤늦게 이 말이죠. 밤에 늦게, 밤에는 in the night보다 at night을 훨씬 더 많이 쓰고요. 발음은 at night, at night보다 좋은 발음 at night 해서 여기도 스타카토죠. At night, at night, at night. 여기 스타카토 발음하는 게 훨씬 고급 발음입니다. At night, at night보다 at night, at night, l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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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 night. 밤늦게 late at night, late at night, late at night. 예, 여기 따닥 치면 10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여섯 번 반복하세요. Late at night. 밤늦게 나의 집에서 혼자 또한 그때도 또한 혼자 있었어요. 네. 희한하게 혼자 밤늦게 있을 때 일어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제목을 귀신장난이라고 하는 거예요. 식구들이 있을 땐 이런 일이 딱 한 번 있었나 그랬었어요. 그 외에 혼자 있을 때 일어나더라고요. It was the third time. 그것은 이 주어죠. In my life, 나의 인생에서 세 번째였습니다. 세 번째 시간이라기보다 그냥 세 번째로 번역합니다. The third, 세 번째죠. 그래서 숫자 셀 때 1, 2, 3 하고 세는 거는 기수죠. 기수. 1, 2, 3 하고 세는 건 기수고요. 서수라 그러죠. 서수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The first, the second, the third 할 때는 서수는 the를 붙여요. 그냥 third 하지 않고 the third, the third 이렇게 되죠. 그래서 세 번째의 때, 그러니까 세 번째였다가 되죠. 인생에서 세 번째였습니다. I called. 나는 전화를 걸었어요. call은 부르다도 되지만 요즘은 전화하다죠. 나의 family members, 가족 구성원들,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무섭죠. 혼자인데 몇 번이나 발생하니까 너무 신기하고 희한하고, 신기하다기보다 희한하죠. Nobody knew. Nobody는요, 아무도 뭐뭐 했다 아니고 아무도 뭐뭐 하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아무도 알았다가 아니라 아무도 몰랐다가 됩니다. 아무도 알지 못했어요. About 뒤에 거에 관해서 reason 이유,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뭐 당해봤어야 알지, 그죠? 생각보다 주위에 당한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도 가지고 있었다 아니고 없었다죠. 가지고 있지 않았다. That kind of experience, 그러한 종류의 그 경험, 예, 경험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주변에 <laughs> 그런 경험인 사람이 없더라고요. 신기하게. 네. Kind는 여기서 친절한이 아니라 종류죠. 종류. 예, of는 원래 뒤에 거이죠. 경험의 그러한 종류, 그 종류인데 한국말식으로 의역할 땐 이렇게 번역하죠. 그러한 종류의 경험, 이렇게 그 종류의 경험, 그러한 종류의 경험.
직역을 하면요. 원래대로 해석하려면 경험의 그러한 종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종류의 경험을 아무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혼자만 경험한 거예요. 네, 여기까지 네, 3탄입니다. 계속됩니다. 네, 오늘도 좀 비교적 간단하죠? 네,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누르시고요. 읽기 30번 내지 50번. 그리고 나서 반복학습 딱 클릭하시면 줄줄줄 나올 겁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